아, 시경이 형 거예요? 형님 이거 주고 왔어? 형님 이거 형님 집에 그 참기름 없는 거 아닙니까? 아이. 가자!
두, 루, 와이.
반갑습니다. 산적 굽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뿅. 자, 오늘은 전국적으로 비가 오는 곳도 있고 안 오는 곳도 있다라고 합니다. 산채 이 산 기슭도 이 슬슬 올라오고 바람이 살살 불고 있어요. 좀 있으면 100% 내립니다. 비가 올라가는데 한 잔 먹고. 자, 강원도 이제 곰치 막걸리. 자, 막걸리는 이렇게 흔들어 제꼈을 때 열면 막 터지잖아요. 딱 마사지를 싹 해줍니다. 그럼 여기 위에서 이러면서 이제 가스가 좀 빠져나옵니다. 자, 한 잔 먹고 텐션 싹 올리가 그래가 묵읍시다. 뭐라 이 새끼야, 잠이다 이거. 한잔 합시다. 자, 두루와이.
피카츄.
오늘 먹을 거는요, 요 대패삼겹살 요 600g이거든요. 600g. 요 한 판이 600g이에요. 바뀌었어요. 1인분에 600g. 저걸 다 먹나 김철수님, 이거 뭐 얼마 안 돼요. 1인분인데 뭐. 진짜 이거 얼마 돼도 안 한다 이거. 이거 뭐 누구코에 붙입니까 이거. 양이 너무 적어 밥 볶으라고. 요거 또 있지요. 한 팩 더 있지. 자, 여기다가 밑간만 살짝, 소금 살짝, 후추 살짝만, 양파도 좀 같이 볶아줄게요. 양파 좀 볶아주고 부추. 자, 이래 천천히 이제 무으면 돼요. 돼지기름이 이제 슬슬 나왔을 거예요. 요때 필살기. 자, 문어숙회. 자, 문어까지 싹 넣어주고. 자, 이제 얼추 이제 돼가요. 이제 문어 좀 조져주고, 조지주고, 조지. 반만 조집시다. 자, 됐다. 이제 무으면 됩니다. 야, 만원! 자, 들었다 이거. 팔 아프다 이거. 자, 두, 루, 와이. 아하.
여기 조금만 한번 줘보시겠어요? 아버님 천지.
아버지 드릴게요. 아버지 앉아 하시려고? 야, 탱글탱글한 문어가 이게 미쳤네. 야, 이거 근데 빠지는 게 있네. 통마늘 좀 해야 돼요. 통마늘 좀 넣고 문어를 초장에 딱 찍어갖고 이래 해가 문어 맛있네. 아, 맛있다. 문어, 야, 돼지 기름에 문어 구워보니까 진짜 맛있네요. 아이고야. 요번에 한 쌈 문어에다가 막 삼겹살에다가 막 쌈장 하나 더 올리가 이래 못 보면 뭐 집에 못 갑니다. 욕심을 너무 심하게 부렸는데 너무 많이 쌌는데 모르겠다. 한번 해봅시다. 자, 안녕합시다. 자, 두루아이. 자, 먹어봅시다.
맛있어요.
볶음밥 없나요? 아직 볶음밥은 고기 다 먹고 먹는 거예요. 아, 진짜 맛있다. 먹을만하네. 깔끔하다 뭔가. 이거 뭐 일류 철판 뭐 요리집 이거 안 부럽습니다. 삼겹살 1인분만 더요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만원 들어가자. 별게 없다. 그냥 문어 숙회 한 마리 넣고 양파 때려 넣고 부추 때려 해주고, 자, 초장 손쉽게 초장. 자, 요 김치 또 안 넣어주면 또 서운합니다. 승공 승공 승공. 김치도 좀 승글어주고. <laughs> 고추 이리 주고. 자, 그러고 요거다가 참기름 넣어달라 하셨으니까 참기름 한 두 바퀴만 딱 돌려주고. 이게
아니, 그분 주셨어요.
누가? 아, 시경이 형 거예요? 형님 이거 주고 갔어? 형님, 그 형님 집에 그 참기름 없는 거 아닙니까? 아, 이제 됐죠? 이제 완벽하죠?
참깨, 통깨. 우리가 좀 건강을 위해서 좀 쌈을 싸 먹을게요. 부추하고 이렇게 딱 싸갖고. 와. <laughs> 이게 아까보다 더 맛있는 결정적인 이유, 묵은지가 들어가. 대단하거나 뭐 특별한 메뉴는 아니지만 이 메뉴를 구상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, 우리 잡사 동생 만나러 갔을 때 여수삼합, 여기다 묵은지가 아니고 그 갓김치, 푹 익은 갓김치 좀 넣어주고 키조개, 뭐 관자 뭐 이런 거 섞어갖고 막 이렇게 해먹으면, 볶아 먹으면 그게 여수 삼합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거에서 오늘 뭐 먹을까 하다가 보니까 철판도 있고 문어 숙회도 있고 대패 삼겹살만 사오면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묵어봅니다. 여기다가 파채까지 넣으면 더 좋겠네요. 파채까지. 그러는 와중에 갓뚜기찐 비빔면. 우리가 비빔면 그러면 그 팔도 비빔면을 알고 있잖아요. 팔도 진 비빔면 야심차게 내놨습니다. 고기하고 비빔면하고 와. 자, 제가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모든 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요청을 다 들어드릴 수는 없어요. 그거를 조금 이해해 주세요. 자, 이제 비빔면이 볶음면이 될 수 있습니다. 싹 이어주면, 자, 이 됐다. 비빔면을 한번 뒤집어줘야 돼요. 쑥 담가가 쑥 뒤집어가. 와, 탔다. 탔다, 탔다, 탔다. 자, 한잔합시다. 바라보다 이가 두루와이. 이제 비빔면에서 볶음면이 됐어요. 아, 요거는 이제 우리 피디님 스타일. 좋다, 지긴다. 우리 피디님 이렇게 먹어요.
제가요?
빨리 오늘 녹화할 거야. 소통을 더 빡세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잠깐만요. 자, 오늘 막걸리에 대패삼겹살. 우리 집에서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. 우리 행님들 그 퇴근할 때 그 한 팩은 좀 사갖고 집에 가갖고 있는 김치 뭐 다 필요 없어요. 집에 있는 거대로 드세요. 양 없으면 없는 대로, 있으면 있는 대로. 대패삼겹살 프라이팬에라도 구워갖고 냉장고 한번 비워요. 그래갖고 프라이팬에 다 때려갖고 막 볶아. 그래가지고 인증샷 찍어가지고 저한테 DM 좀 보내주세요. 뭐로 이씨들아, 한잔 합시다. 자, 두루와이. 두루와가 아니고 두루가. 먹자 합시다. 녹화만 끝납니다. 녹화만. 소통은 계속합니다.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두루와이.
피카츄.
뭐로 잠이 자기가 아이고.